외국인 규제 정책을 적극 내세우는 점도 눈에 띕니다. 하야시 후보를 제외한 모든 후보가요, 공약지에서조차 외국인 규제에 관한 공약을 담았습니다. 고이즈미 후보와 다카이치 후보는 모두 외국인 문제에 관해서 사령탑을 강화하겠다, 이러한 공약을 내걸었고요. 특히 외국인의 토지 취득 문제를 공통적으로 지적했습니다. 또 모테기 후보는 불법 외국인 제로를 목표로 하겠다고 했고요. 고바야시 후보도 외국인의 주택용 토지 취득 규제, 그리고 엄격한 출입국 관리 등 구체적인 외국인 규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22일에 있었던 소견 발표 연설회에서도요, 하야시 후보를 제외한 후보 4명이 모두 외국인 규제 정책을 거론을 했습니다. 특히 다카이치 후보는 연설 시간의 절반가량을 외국인 정책에 할애했을 만큼 외국인 문제에 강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日本をイメージの選択肢、 長いこと、ここにた まった染みの汚れ、奈良の鹿をですよ、足で蹴り上げるとんでもない人がいます。
외국인이 나라시 나라공원의 사슴을 발로 차기도 한다면서 반외국인 정서를 강하게 자극하기도 했는데요.
外国から観光に来て日本人が大切にしているものをわざと痛めつけようとする人がいるんだとすれば、皆さん何かが行き過ぎている、そう思われませんか。
참고로 이 발언에 대해서 나라공원 관계자는 뭐라고 했냐면요. 다카이치 후보가 문제 삼은 걸로 보이는 이 SNS 영상 속의 해당 인물이 외국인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았고, 과거 나라공원에서 사슴이 살상된 사건이 2건이 있었지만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은 일본인 남성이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후보들은 왜 이렇게 이번 선거에서 반외국인 정서를 부각하고 있는 걸까요? 예전에 저희가 제작했던 일본 참정당의 부상에 대한 콘텐츠를 보셨다면 아마 짐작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지난 7월 참의원 선거에서 이른바 일본인 퍼스트 슬로건을 내건 극우 정당 참정당이 돌풍을 일으켰죠. 외국인 문제를 강하게 앞세우면서 범죄 증가와 또 물가 상승의 원인을 외국인에게 돌렸던 참정당의 전략이 일본의 어떤 그 사회 경제적 불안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많은 유권자들에게 호소력을 발휘했다, 이런 평가가 나왔거든요. 이런 참정당의 전략을 후보들이 말하자면 벤치마킹을 해서 당원들의 마음도 끌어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후보들이 작년 자민당 총재 선거에 출마했을 때에는 이러한 외국인 규제 정책이 전혀 공약에 담겨있지 않았거든요. 호세이 대학의 시라토리 히로시 교수는 앞서 언급한 다카이치 후보의 외국인이 사슴을 폭행했다, 이런 발언을 두고서 일본인 퍼스트를 내건 참정당에 편승하고 있는 느낌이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